네. 내 핸드폰은 깜빡 아니고 꺼내야
네, 꺼내드릴게요. 아유. 아, 눈이야.
응. 저 사진이야.
사진이야?
어.
와봐.
사진이야.
사진을 찍어?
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.
나 비디오로 찍을게.
나 간다.
와.
야, 안 내려간다, 야. 으아!
아, 웃겨.
너 한번 타봐. 재밌지?
아, 눈썰매를 오랜만에 타보네.
어?
눈썰매를 오랜만에 타봐. 간다?
기다려봐. 어.
아, 갈게.
응.
하나, 둘, 셋. 와! 와, 우와, 우와, 진짜 이거. 와, 되게 잘 가. 너 한번 다시 해봐. 너 한번 다시 해봐.
재밌지, 재밌지?
어.
아, 엉덩이 아파. 아무도 안 타는데 둘이 다 진짜 동무의 남, 남녀가.
빨리 가. 완전 재밌어.
뭐야. 저 위에 가면 더 좋은 데가 있을지 몰라. 옷 다 망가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간다! 아이, 눈. 아, 사람아.
어?
사람아, 간다.
잠깐만. 자, 와.
이야!
아, 웃겨. 아, 다, 다 젖었다. 아, 웃겨.
아,
아, 재밌다, 여기. 여기가 좋네.
아 눈물 나.
아, 웃겨. 아, 다 젖었어. 아, 차가워.
거기 다 줬어.
비료포대 갖고 왔어 했어.
야.
야, 더 잘 내려가. <laughs> 어? 아, 눈물 나. 오빠 엄청 잘 내려가. 오빠 타봐. 진짜 장난 아니야. 어?
잘 나가.
어.
타봐.
오빠도 해봐. 출발해. <laughs>
아.
자. 아줌마 아저씨 이제 닦아면 더 잘 내려가.
어.
핸드폰 들고. <laughs> 아이씨. 아, 어.
이거 다 가리지 마.
아, 웃겨. 아, 어? 오빠 나 팔뚝이 끈 사라졌어. 어디 갔냐? 빨리 와. <laughs> 출발. 누우라고. 간다, 간다. 다리 들어. <laughs> 잘 간다, 잘 간다. <laughs> 엉덩이 아파. <laughs> 어디까지 가? 그만 가, 그만 가. <laughs> 아, 웃겨. 차가워. 오빠 나 소매끈 잊어버렸다.
뭐 잊어버려?
소매끈. 응. 은색깔. 이따 내려갈 때 봐야 되겠어, 절로. 어?
무슨 색깔?
이 옷 색깔 이거 끈이 없었어.
어. 어, 여기던가?
응.
아니, 지금 찾아야지. 그걸 이따 찾지 못하냐?
이따 내가 또 찾으면 되지. 아, 이 길 따라 내려오면 <clears throat> 길이 막 이렇거든.
이야, 멋지다. 우리 갈 때 이 길로 갈 거려고 그랬는데, 오빠가.
응. 그때도 나 이 길로 갔어. 하이원에서 올라와가지고 이 따라 쭉 내려왔는데 길이 막 내면이나 나 소리치면서 갔잖아.
어. 어. 일로 가면 김삿갓 계곡 그쪽으로 해서.
근데 그때는 그걸 몰랐었어. 그때는 그런 거에 관심이 없었었잖아.
그치.
그리고 뭐 캠핑이나 백패킹 이런 거에 관심이 없었었잖아. 그때는 뭐 캠핑이나 이런 거에.
어. 어.
그러니까 이, 이런 데가 그런 건지 모르고 그냥 <clears throat> 지나가면서.
우연찮게 왔는데 좋았던 거지?
그치, 우리는 하이원에 보드 타러 왔다가 얻어 걸린 거지. <laughs> 근데 하이원 개장했다고 와가지고. 둘이서.
이것 봐. 안 간다니까 끌고 왔지 뭐야.
뭘 안 간다 그랬어. <laughs> 안 간다 그런 게 아니지. 자작나무숲까지 하니까 일로 온 거지.
나는 카메라. 일로 와. 차가 친거 맞아?
이진아는 꼬리 썩은 병을.
<laughs> 미안해.
하나 둘 셋 다 찍는 거 아니야?
때문에.
옆에서 충전을 하고 있어.
아, 거기는 있어?
어?
거기는 있어?
어, 있어. 충전하면서 있어. 지금 삼십오 퍼센트 충전됐어.
어, 잘 많이 됐네. 이런 차이 뭔데? 어,
우.
어이, 미끄러. 소리도 들려줘요. 나 아까 눈썰매 타다 눈물 났잖아.
나도.
응. 표정 생각도 안 하고 열심히 탔네. 응?
응.
왜 자꾸 그런 길로 가?
야, 눈 진짜 많이 쌓였다.
엄마 미끄러.
재밌다.
아무도 안 왔을 때 왔으면 좋았을 거야. 어제 눈이 더 많이 왔으면 좋았을 거야. 오늘 날이 너무 따뜻해.
왜 난 좋은데? 나무에서 떨어진다, 눈.
다음에 눈이 없잖아.
아, 저기도 높지 않네. 여기서 올라가려고 하면. 저기도 갈 수만 있으면 가면 재밌겠다. 그치?
응. 신발끈 풀렸어.
너?
한 번 더 묶을 거. 한 번만 묶자.
으, 아, 배고파.
나도 내려가면서 먹을 때 좀 찾아보자.
응.
세우고 먹자.
응. 우리 갈 때도 저 밑으로 해서 가자. 여기 큰 도로 말고.
어?
도로 말고 절로 해서 가자.
어, 그래. 아까 올라왔던 길로 내려가.
어. 아, 여기, 여기 차가 올라갈 수 있는 길인데 차단기가 있구나.
길인지도 모르겠다. 어, 그래?
국립공원이래, 여기도.
그래서 불 쓰면 안 돼?
그, 그래, 여긴 그럼 설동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다. 와, 이 새끼! 아이. 아이. 네가 그러니까 장갑이 자꾸 젖지. 아, 저격 귀 시려. 야, 야, 근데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, 우리?
어, 우리 이상한 데로 가잖아.
어?
형아.
어, 왜 다시 올라가, 위로?
그러니까 밑에 길을 만들어 빨리.
내려가야 되는데? 다시 바꿔야 돼.
아,
근데 너무 좋지 않아?
응. 아, 그러게 좀 저기 하면 저기도 좀 가보면 재밌겠다.
다음에는 옷이랑 준비해서 오자. 오빠 우리 바지 사자.
그래.
바지 하나씩 사 입자.
그래. 바지만 사면 돼?
바지만 사면 되지 않아? 위에도 있어. 삼계절용 바지 사자 그랬잖아. 그러니까 나 오빠 그 바람막이 있는 거 내가 입고 오빠 바람막이를 하나 사야겠네. 아, 이제 봄 되면 많이 걸어 다닐 거 아니야?
그래야지.
응?
찍어야지 이런 건.
좀 씻어먹어. 야, 예쁜 모습만 담으라고. 너가 유튜버도 아닌데.
재밌는 모습. 가. 고고.
천천히 가라, 제발. 아!
가, 가. 소리 지르지 말고 가.
무서워.
빨리 가. <laughs> 가봐. <laughs> 웃겨. 나도 쳐다.
그래, 나도, 너도 요즘 오면 얼마나 무서운지 느껴봐. 아, 웃겨. 에이, 다 젖었네. 얼른 와. 여기가 최고야, 최고. <laughs> 무섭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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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내가 무섭다 했지?
백 퍼센트야.